안녕하십니까, 김영택 수석입니다. 여러분, 제가 생수 한 병을 구입했습니다. 이걸 어디서 샀을까요? 회사 근처 편의점에서 샀는데요. 얼마에 샀을까요? 1,000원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스타벅스에서는 좀 더 비싸더라고요. 한 병에 2,000원이었습니다. 그럼 서울의 고급 호텔에서는 얼마였을까요? 아니, 무슨 물 한 병에 5,000원이더라고요. 그런데 끝이 아닙니다. 한라산 꼭대기에서는 생수를 얼마에 팔까요? 저도 잘 모릅니다. 꼭대기에 가본 적이 없어요. 네이버한테 물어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뭐 팔겠죠. 비싸게 팔 거라고 생각만 합니다. 혹시 제주도 한라산 백록담에 가시는 분들은 생수 파는지, 팔면 얼마에 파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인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최고급 물 선물 세트, 맑은 샘물 생수 4병 사은품으로 드리겠습니다. 예, 농담이고요. 다시 정신 차려가지고 얘기하겠습니다. 편의점이든 스타벅스든 고급 호텔이든 다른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는 생수가요, 놀랍게도 전부 같은 브랜드의 작은 생수 한 병이었었는데요. 여러분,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지 느낌이 팍팍 오시는 분도 있고, 뭔 소리야 김수석, 빨리 네가 하고 싶은 말을 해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 환경입니다. 환경. 환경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금 내가 어떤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나의 가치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생수라면 어떤 환경을 선택하고 싶은가요? 물론 여러분이 생수라면 내가 어디에 있을지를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물이 그걸 생수가 어떻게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합니까? 그런데요, 실제로 여러분이 생수는 아니잖아요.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혹시 생수 계십니까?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김생수님 손 들어보세요. 이생수님 계신가요? 없잖아요. 혹시 진짜 있으시면 내가 생수다 라고 댓글 달아주십시오. 요새 날도 더운데 제가 계신 곳으로 직접 찾아가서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드리겠습니다. 농담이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생수가 아닙니다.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이고요. 내가 어떤 환경에 위치하고 있을지를 스스로 선택하고 옮겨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물론 사람의 몸은 70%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실 생수랑 큰 차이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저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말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생수에 가까운 사람은요, 환경을 변화시킬 생각이나 행동을 못한다. 그런데 생수 아닌 진짜 사람은 아니다. 뭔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제 어떻게 한번 웃겨보려고 말하는 게 아니고요. 꼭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 봐주시라는 겁니다. 내가 선택하는 환경에 따라 나의 가치는 분명 달라집니다.
저는 20대 때 뭔 시험 공부한다고 독서실에만 있었어요. 그 환경에서 저는 한 달에 마이너스 60만 원짜리였고요. 올해 40세가 된 저는요, 지금은 회사라는 공간에 있습니다. 지금은 어떤 급여, 어떤 경제적인 가치로 따져보면 지금 플러스로 바뀌었습니다. 큰 차이가 나죠. 제 입장에서는. 그런데 지금 그런 경제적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데 저라는 사람이 크게 바뀌었냐라는 말이죠. 근데 저는 생각해보면 저는 크게 바뀌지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살면서 크게 바뀌실 건가요? 물론 확 달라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크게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환경을 변화시켜 보라는 말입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두 가지만 바꿔보세요. 일주일에 2번 이상 만나거나 5번 이상 통화하는 사람, 이거 바꿔보세요. 나의 가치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이고 유익하고 무엇보다 업무와 관련해서는 실력이 있는 사람, 누가 봐도 성과로 증명이 된 사람으로 바꿔보세요. 그러면 달라집니다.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으면요, 그냥 뭔가 하나 더 좋은 쪽으로 배울 게 있는 사람한테 나를 더 노출시키는 환경을 만들어 봐보시라는 겁니다. 작지만 분명 영향을 받으실 거고요. 달라질 겁니다. 가치가 올라갈 거란 말입니다. 해봤는데 잘 안 되는 사람은요, 방법을 잘 몰라서 잘못된 방향으로 시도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큰데요. 그런 분들은 저에게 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마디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똑같은 생수 한 병이 어디서 판매되느냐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로 달라지는 것처럼 똑같은 모습의 내가 어떤 환경에 스스로를 놓느냐에 따라 가치가 달라질 수 있다. 이왕이면 나에게 발전적인 도움을 주는 환경에 노출시켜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마음으로 만든 저의 영상을 매일매일 음악처럼 듣는 것도 도움이 될 거다라는 말입니다. 자, 오늘도 사고 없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모든 일에 성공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